안녕하세요. 투잡 전문가 투잡남입니다. 6,300원, 40,800원. 제가 두 가지 앱테크로 두 달 동안 벌어들인 수익입니다. 총 46,000원 정도를 벌었죠. 앱테크 덕분에 3만원에 팔아야 한다는 치킨 한 마리를 손쉽게 사 먹을 수 있었어요. 또 최근에 앱테크를 하나 더 알게 돼가지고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스타벅스 커피를 쉽게 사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앱테크를 많은 분들이 돈을 벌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앱테크도 은근 짭짤하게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다들 월 300만원, 월 500만원 이렇게 큰 돈만 조금 쫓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쉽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어요. 물론 벌 수는 있습니다. 저도 직접 해보니까 가능하다는 건 확실했습니다. 그런데 절대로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 까닭은 뒹굴거리면서 월 300만 원을 거저 생기진 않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앱테크는 하루 그냥 10분 정도만 가볍게 투자해도 여러분이 치킨을 사 먹을 수가 있습니다. 또 스타벅스 커피를 마실 수가 있죠. 지금처럼 금리가 무섭게 치고 올라가고 물가가 무섭게 올라가는 시절에는 단돈 100원이라도 아까운 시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물가를 확인해 보시면 알 수 있어요. 한 잔에 5,000원. 그런 세상이에요. 커피 한 잔에 5,000원이고 국밥 한 그릇이 10,000원입니다. 또 치킨값도 2만원 이상이에요, 사실은. 자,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 여러분이 하루 10분 그냥 회사 다니는 시간 빼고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가볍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건 굉장히 고마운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저나 여러분이나 지하철, 전철에서 스마트폰으로 예능 보고 블로그 보고 유튜브 많이 볼 겁니다. 그냥 그 시간 중에서 딱 10분만 투자하면 회사에서 사 마실 수 있는 스타벅스 커피와 한 달에 한 번 집에서 치킨을 사 먹을 수 있는 사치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어떤 어플로 제가 소소하게 이렇게 돈을 벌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치킨을 먹고 커피를 마실 수 있었을까요? 저는 슈퍼투데이라는 앱을 통해 추천인 코드를 블로그와 유튜브에도 넣어두었습니다. 홍보를 하는 거죠. 가입하는 사람, 추천인 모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꿀 같은 앱이었습니다. 또 슈퍼투데이에서는 여러분이 신상품을 먼저 경험하거나 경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저는 바나나 팝콘 얻어가지고 차에서 바나나 킥 맛을 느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추천인 코드만 넣어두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신상품 넣어둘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은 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 가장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포인트베리입니다. 정말 혜자 앱이었어요. 포인트베리는 뉴스픽 기사를 보면서 돈을 받거나 포인트베리와 제휴를 맺은 업체를 통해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추천인 코드를 통해서 돈을 벌 수도 있죠. 자, 그렇게 해서 얻은 금액이 무려 4만원이 넘었습니다. 벌써 치킨 2마리 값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 마리 사가지고 먹었습니다. 추천인 코드, 이렇게 뉴스 기사 보고 또 게임만 했을 뿐인데 돈이 생긴 거죠.
마지막으로 발견한 RG 앱은 LG화학에서 만든 앱입니다. ESG와 관련한 미션을 수행하거나 좋은 습관을 기르고 기부를 할 수 있는 앱이에요. 미션을 수행하면 포인트가 절로 쌓이게 됩니다. 쌓인 포인트로는 기부를 하거나 스타벅스를 사 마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커피값을 아낄 수가 있는 거죠. 대부분의 미션이 가볍게 OX 퀴즈를 풀거나 양치컵 사용하는 습관 기르거나 마음 건강을 위해 실천을 하는 가벼운 미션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이용이 가능한 거죠. RG앱도 마찬가지로 친구 등록하고 추천 코드 등록하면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이 하루 3가지 10분 동안 꾸준히만 하신다면 한 달에 한 번 치킨을 먹거나 커피를 마실 수가 있는 거죠. 단순히 전철역, 버스 안에서 이렇게 스마트폰을 하면서 10분 동안 투자했는데 여러분한테 치킨이 생기고 커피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세 가지 앱의 추천인 코드 모두 제가 본문의 하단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추천인 코드 등록하시고 세 가지 앱으로 치킨값, 커피값 아껴보시길 바랄게요. 우리 함께 그렇게 다 같이 한번 잘 살아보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여러분 100배로 복받을 겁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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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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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